경북도가 을지연습 실시에 따른 비상대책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안동시가 위기능력 강화 실제 훈련을 가졌습니다. 의성군 안전지킴이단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군위군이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 가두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지난 십칠 일 이천십오 년도 을지연습 실시에 따른 비상대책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책회의는 안보 동영상 시청, 을지사태 선포 대비 최초 상황보고, 실국별 전시 임무 수행 검토, 전시체제 전환에 따른 도정 운영 방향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을지연습은 정부 연습으로 국가 비상사태 발생 시 국민의 생명과 재산, 국가의 안위를 보호하기 위한 국가 총력전 태세를 점검하고 전시 임무 수행 절차를 숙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됩니다. 경북도는 천구백육십육 년 도청사가 대구 중구 포정동에서 현 위치로 이전한 후 마지막 연습으로 십칠 일에서 이십 일까지 삼 박 사 일 동안 삼백십 개 기관 이만 오천여든여섯 명이 참가합니다. 경북도가 십팔 일부터 이틀간 안동 리첼호텔에서 이천십오 사랑의 가족여행 한마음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캠프는 한부모 가족에게는 희망을, 시설 종사자들에게는 공감을 위한 시간을 마련하고 입소가족과 종사자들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 경북도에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추진해왔습니다. 특히 이번 캠프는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 입소가정의 생활 안정과 아동의 건강한 육성을 목표로 가족 간의 긍정적인 관계 형성 및 종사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특강, 지역 문화 탐방 등 다양한 가족 강화 프로그램들로 구성됐습니다. 경북도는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 운영, 생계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정책을 추진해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고 한부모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북도가 십칠 일부터 이틀간 경주 드림센터에서 아토피와 천식 예방관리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학교에서의 알레르기 질환에 대한 학생 관리 및 환경 관리 방법, 대상자별 교육 홍보 등 아동 및 청소년의 건강한 학교 만들기에 도움이 되는 강의와 실습을 통해 질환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진행됐습니다. 첫째 날은 아동 청소년의 아토피 피부염과 천식 및 알레르기성 비염의 이해와 관리, 알레르기 질환자의 심리 이해에 대한 특강과 천식에 대한 응급상황 대처법을 교육하고 개인별로 실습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다음 날은 음식물로 인한 알레르기로 교내에서 일어나는 아나필락시스에 대한 응급대처법과 보건교사의 우수 사례 발표 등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안동시가 지난 십팔 일 안동댐 발전소에서 위기 능력 강화 실제 훈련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실시한 안동댐 폭파에 따른 종합훈련은 시민의 안전 확보와 적 공습에 의한 긴급 인명구조 훈련과 함께 대형 화재, 시설물 복구 등 다양한 위기 상황에 대비한 실전적인 연습을 통해 국가 비상 대비 태세를 확립하는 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 훈련을 통해 위기 상황 발생 시 신속하고 효과적인 상황 대응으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고 적들의 다양한 공격으로부터 만반의 대응 태세를 준비했습니다. 경북도가 지난 십칠 일 구미시 진평경로당과 의성군 상리 일, 이 경로당에서 손주맞이 조부모 교육 시범마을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할매 할배의 날 사업의 일환인 손주맞이 조부모 교육 시범마을은 조부모가 요리와 미술, 스마트폰 사용법 등을 배워 손주 세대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한 교육으로 지난 오월부터 시작해 오는 구월까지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손주맞이 조부모 교육을 받은 어르신들이 자기 가정은 물론 지역에서 조선교육의 선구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을 편성했습니다. 의성군이 최근 의성군 안전지킴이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읍면 안전지킴이단 임원들에 대한 위촉장 수여에 이어 김종모 안전과장의 의성군 안전지킴이단 경과보고, 추진 방향에 대한 설명으로 진행됐습니다. 의성군은 생활 주변의 안전불감을 해소하고 재난의 선제적 대응을 위해 지난 이월 십칠 일 의성군 안전지킴이단 운영 및 지원 조례를 제정해 안전지킴이단 발대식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군위군이 산림청이 지정한 소각산불 없는 녹색마을에 세 개 마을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소각산불 없는 녹색마을 만들기 사업은 봄철 산불 발생의 주 원인이 되고 있는 농산촌 지역의 소각행위를 막기 위해 마을 공동체의 자발적인 실천으로 산불 방지를 위한 주민 서약을 통해 참여를 유도하는 것으로 지난해에 처음 도입됐습니다. 군위군은 백팔십 개 리의 마을 중 백삼십삼 개 마을이 서약해 칠십사 퍼센트의 높은 참여율을 보였으며 녹색마을로 선정된 고로면 화북 일 위와 부계면 대율 일, 이, 효령면 금매 일, 이는 마을회관 내에서 현판식과 전통시장 상품권 각 오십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효령면 금매 일, 이를 포함한 세 개 마을은 이장을 중심으로 주민 모두가 불법 소각 근절에 앞장서고 입산객과 취역인을 대상으로 홍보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봄철 산불 방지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군위군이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최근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 가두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각급 유관기관과 민간단체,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군위 읍시가지를 행진하면서 가두 캠페인을 벌이고 자체 제작한 홍보 전단지를 배포해 군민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통행이 많은 도로변과 군위 생활체육공원, 군위읍 시가지를 비롯한 면 소재지 등에는 가로형 태극기 이천오백여 개를 게양하고 특히 군위 생활체육공원 내에 대형 태극기를 애드벌룬과 함께 설치했습니다. 또한 군청 민원실을 비롯한 군위 개선문, 군청 진입로, 군위 아이씨 입구 등 주요 도로변에 태극문양 바람개비를 조성해 군위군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칠곡군이 지난 십삼 일 왜관읍 자고산에서 육이오 전쟁 당시 전사한 삼공삼 고지 미군 포로 사십이 인 희생자의 합동 추모제를 지냈습니다. 이날 행사는 칠곡군 기관단체장 미 육군 캠프캐롤 육병기 대대 장병이 참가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미제 일 기 병사단 소속 마흔다섯 명의 미군은 대구를 사수하기 위해 최후의 방어선인 이곳에서 전투 중 북한군의 포로가 됐으며 그중 마흔두 명은 북한군에 의해 무참하게 학살당했습니다. 평통 칠곡군 협의회는 이천십이 년부터 팔월 십칠일을 기해 캠프캐롤 육병기 대대와 함께 한미 합동으로 한국 전통식 위령제를 지내오고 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